여러분 안녕하세요. 포켓몬 어드벤처이고 집 사 화입니다. 뭐 들어가 볼게요. 터널 속으로 들어가는 건
딩동 딩동.
잠깐만요. 어! 진짜 누가 자꾸 정답을 소리치. 아, 택배 기사님.
뒷문이 뒷문에 이렇게 나눌게요.
아, 네.
자, 여기 베개.
누가 택배를 시켰나?
이거 이거 새로 만든 거고요.
네.
아, 뉴스에서 그게 <laughs> 범, 범죄됐다고 해서 새로 만든 거예요.
네, 네. 아, 무료로 받았네. 근데 나 지금 뭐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옳지. 이번엔 진짜 도둑이 누군지 확인해 봐야겠다. 응? 뭔가 소리가 들렸는데? 흠. 뭐지? 소, 소리, 오. 내가 뒷문 미는 소리겠지. 뭐지? 아, 어? 좋은 생각이 났어. 나가서 확인해 봐야겠다. 뒷문으로 나간다. 아, 여러분 전 나가겠습니다.
안녕. 아, 아. 아우, 새로 나온 베개 그리고 새로 새로 짠 베개군. 으, 주인이 오고 있나?
아, 베개가 또 없어졌네. 아, 경찰을 불러야겠다. 아, 경찰서 어디 있지? 깜놀. 휴지통이 왜 있다 난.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어? 흔한 남의 집이잖아. 십.
뒷문이 잠겨 있어서 아, 드디어 열렸네.
근데 이런 거 왜 던진 거야?
아, 그게 뒷문이 잠겨 있어서요.
태, 택배 기사?
아, 아, 리오가 시켰는데요.
에?
당신이 리오가 아니었어요?
에, 전 피추예요!
좀 쥐 같기도 하고. 아, 피치구나.
어.
피츄!
리오고다! 리오고 와, 왔어?
어, 왔어. 우당탕, 투당.
핸드폰 좀 빌려줘.
안 돼! 게임하려고 하잖아. 저번에 게임 몰래 깔아서 내가 엄마한테 혼났다고!
아니야. 이번엔 경찰서를.
안 돼!
리오고, 그럼 내가 이상한 상황을 말할까? 도둑이 온 거야.
어, 도둑 오지. 모든 집 지금 우리 동네 도둑 지금, 지금 유행임 도둑 다 받았어.
도둑이 유행이야?
우리만 받은 게 아니야.
걱정 안 돼?
걱정 되겠냐? 내가 쿵푸 무술자인데 우리 집은 하나밖에 안 나갔잖아.
아이고. 베개를 두 번 잃어버렸다고.
어? 베개 옥상에 있는데?
응? 누가?
뭐야, 내가 제일 아끼는 흰 베개는 어디 갔어?
어, 내가 안 훔쳤어.
이추!
아,
맞기 전에 제대로 말해!
그 아!
야! 야! 다! 다!
아,
마지막 기회다. 오늘 안에 찾아야 해.
아, 망했다.
내일 새벽에 올 거야.
새, 새벽? 그럼 빨리 가! 오, 진짜. 하여간.
베개를 왜 또 던져?
아이고, 봐라. 도둑이 올 거야. 도, 도토리를 먹으면서 도, 둑, 둑을 잡자. 도토리를 먹으면서 도둑을 잡자. 려고 우리 도둑 있어?
어, 아마도.
아니, 도토리 있냐고.
아니.
채타.
그럼 난 간다. 내일 새벽에 올게.
그래. 으, 으, 응. 도둑을 한번 파악해봤습니다. 오 화에 도둑을 만날 거야! 다음 화에 계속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많이 달아주세요.